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그분의 얼굴을 바라보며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요한일서 삼 장 이에서 삼 절.
찬미가 사백오십일 장 주님의 얼굴 내가 뵙기 원해 이 찬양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씨비엔 코리아입니다.
주님의 얼굴 내가 뵙기 원해. 생애의 황혼 내려다 빌 때 최후의 싸움 이길 힘을 얻고자 예수님 얼굴 뵙기 원하네. 주님의 얼굴 내가 뵙기 원해. 구원의 반석 되신 예수님, 생명과 사망 어떤 시련 당해도 그 얼굴 뵐 땐 요동치 않네. 주님의 얼굴 내가 뵙기 원해. 죽음을 겪고 부활하신 주 하늘에 계셔 탄원하여 주시는 주 얼굴 속히 다시 배우리.
공항은 다양한 감정이 일어나는 곳이다. 공항에서는 사랑하는 이에게 작별을 고하며 슬픔에 잠긴 사람, 기다리던 사람을 신나게 맞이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다. 집을 떠났다 다시 올 때까지 사람들은 여러 기기를 활용해 연락하고 사진을 보면서 특별한 추억에 잠기곤 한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승천하시는 그분의 모습을 애달픈 심정으로 바라보았다. 예수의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화가들은 다양한 상상력을 활용해 그분을 그려냈다. 여러분이 보았던 그림 중에서 그분이 오시는 모습을 가장 잘 표현한 작품은 무엇인가? 영국의 미술가 존 사테인은 천팔백팔 년 시월 이십사일 런던에서 태어났다. 스물두 살에 그는 미국으로 이민 갔고 거기서 메조틴트 기법을 개척했다. 엘렌 화잇은 그의 유명 작품 우리 구주를 두고 자신이 환상에서 본 예수님의 모습과 가장 닮았다고 말했다. 하지만 예수님의 모습을 그리기 위해 상상력을 발휘할 필요가 없는 날이 언젠가 올 것이다. 그분을 직접 만날 것이기 때문이다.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고 요한일서 삼 장 이에서 삼 절은 말한다. 예수를 바라보는 이들에게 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이자 복된 약속인가. 그분을 가장 잘 묘사한 그림조차 그날이 오면 별 의미가 없을 것이다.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 볼 것이기 때문이다. 그뿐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뵐 것이라고 예수께서 약속하셨다. 엘렌 화잇은 선언한다. 하나님을 마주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 하늘의 행복이겠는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그분이 우리 아버지임을 깨닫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무엇이겠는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를 직접 대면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이 영광스러운 일을 그 누구도 방해하지 못하게 하라.
여러분, 공항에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잠시 이별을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대학생 때 교환학생을 가며 홀로 가족을 떠나 미국으로 일 년간 갔었던 적이 있습니다. 교환학생 때는 처음 가보는 나라, 그리고 새로운 학교라는 들뜬 마음도 있었지만, 그리고 어쩌면 일 년이라는 짧으면 짧다 할 수 있다는 시간이었지만, 특별히 공항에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부모님과의 헤어짐은 저의 마음을 심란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시 일 년 뒤에 만날 것이라는 확신이 있지만 사람은 시간에 국한된 존재이기 때문에 헤어짐을 불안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마치신 후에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먼저 하늘에 올라가서 나 있는 곳으로 너희를 영접하리라. 나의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그리고 내가 올라가는 것은 너희를 위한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 것이다. 여러분, 주님의 이 약속을 굳게 믿으십니까? 오늘 기도력 말씀에서는 우리가 주님의 약속대로 분명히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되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상징적으로 이상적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하고 얼굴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이고 우리 눈에 확실히 보이게 그 일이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눈에 지금 보이지 않지만 그리고 잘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주님의 재림이 우리가 주님을 볼 날이 꼭 확실히 있음을 잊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진정으로 사모하고 믿는다면 우리는 실질적인 재림을 믿으며 재림을 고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현실의 문제들에 치여 살 수도 있지만 언제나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볼 그날을 생각하며 재림을 항상 고대하며 주의 다시 오심을 전하며 살아가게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자녀들의 처소를 예비하러 올라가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재림을 저희는 믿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상징적인 사건이 아니라 실제적인 그리고 전 세계적인 사건임을 믿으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날에 주님의 얼굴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아닌 오로지 주님과 함께할 수 있다는 기쁨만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주님 저희 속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몽골에 계신 김영식, 조효정 선교사 부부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특별히 주의 말씀을 전하는 선교사들과 늘 함께하여 주시어 늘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주의 종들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맘을 그의 피에 적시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함께 계시리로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